누구세요?
내다 문 열어.
고모, 웬일이야? 이렇게 일찍? 또 고모부랑 싸우신 거야? 요즘 잠잠했는데 이번엔 또 뭔 일이셔?
나는 네 고모부랑 싸움박질만 하냐? 그게 아니고 너랑 의논할 게 있어서 왔으니까 이리 앉아봐.
의논? 무슨 의논? 뭐 마실 것 좀 드릴까? 아니면 아침 전이면 밥 드실러?
아이, 밥은 됐으니까 냉수나 주던지.
거봐, 뭔 일이 있는 게 분명해. 어서 속 시원히 털어놓으셔. 또 고모부가 속썩이신 거야? 아니면은 고모가 어디 아픈 거야?
아니라니까 그러네. 에이그, 너도 말이 많은 걸 보니까 나이를 먹는가 보다.
그럼 고모, 나도 이제 7학년이라. 어이없죠? 알았어요. 입 다물고 있을 테니까 어서 용건이나 말씀하셔요.
저 너하고 의논할 게 있어서 왔는데 내가 공부를 좀 하려고 하는데 어디 가서 배우면 되니?
공부? 무슨 공부? 요리나 운동 같은 거 한번 배우고 싶어 보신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한글 공부.
한글 공부? 고모가 한글을 모른다는 게 말이나 돼요? 혹시 한자?
나 사실은 한글은 몰라.
고모가 오랫동안 그 식당을 경영했으면서 아니 글을 모른다는 게 말이 돼요? 글을 모르면 어떻게 장사를 할 수 있었겠냐고요.
너 언젠가 우리 식당에 왔을 때 손님들에게 거스름들 알아서 거슬러 가라고 써놓은 거 보고 멋지다고 했잖니. 그게 한글도 모르는데 더하기, 빼기, 돈 계산은 더 힘들어서 손님들 양심에 맡겼던 거야.
어제 네 고모부가 없을 때 구청에선가 누가 나왔는데 뭔가 서류를 내미는데 내가 글을 읽을 수가 없어서 그냥 두고 가라고 했더니 받았다는 사인인가 뭔가를 해달라는 거야. 그래서 손을 다쳤다고 거짓말을 해서 보냈는데 내 자신이 너무 창피하고 서럽더라. 한글을 모른다는 건 애들도 몰라. 국민학교는 나왔을 거라고 생각들 하겠지. 네 고모부는 알고 있지만.
고모, 미안해. 정말 미안해. 고모하고 수십 년 동안 지내면서 고모의 아픔을 몰랐어. 내가 딸보다 편하자면서 왜 진작 말하지 그랬어, 고모. 고모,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내가 좋은 센터 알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 가요.
지금 당장? 아무 준비도 하지 않고 나왔는데.
아니, 준비가 뭐가 필요하죠? 공부를 한다는 마음부터 준비가 된 거죠. 고모, 잠깐만 기다려요. 옷 갈아입고 올게요. 기다려요.
너는 성질 급한 거 하나 알아줘야 한다니까.
고모, 여기가 복지관인데 서울에서 제일 큰 복지관이에요.
네.
한글 공부는 물론 노래, 춤 아주 엄청 잘 가르쳐준대요. 그리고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가르쳐줘요. 한번 들어가 봐요.
안녕하세요. <laughs> 상담실장 김수미입니다.
예, 앉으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머님, 성함하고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아, 저 김영자고요.
네.
나이는 82살이에요.
아, 네. 반갑습니다, 김영자님. <laughs> 여기에서는 할머니, 어머니, 그리고 누구 어머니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고요. 당당하게 이름을 얘기할 겁니다.
네? 제 이름을요?
여기 책 한 장만 읽어보시겠어요? 모르는 글자는 마시고요. 아는 글자만 천천히 읽어보세요.
아니, 한 글자도 모르셔도 괜찮아요. 모르신다고 해서 부끄러워하시지 마시고요. 이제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배워나가면 되시니까요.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여기 내 마음은, 내 마음은, 예, 다각형이었다.
내 마음은 다각형이었다.
네, 여기서 내 마음은 다각형이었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은 다각형이었다.
아유, 잘 읽으셨어요, 김영자님. 한두 달은 예비반에서 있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정규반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면 상담은 이제 끝났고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여기 복지관으로 나오시면 되십니다.
아, 아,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고모 가요. 여기가 운현궁이네. 고모, 운현궁 알지?
운정금 왜?
아, 여기가 운현궁이야. 고종 임금님이 사시던 집 말이야.
어,
우리 여기 한번 구경 한번 해보고 갈까?
그래. 여기가 임금님 아버지가 자던 방이니?
잠자던 방이 아니고 아마 손님들 만나 정치를 하던 사랑채일걸? 고종 임금님이 어려서 아버지가 대신 정치를 하셨거든. 임금님 아버지가 되기 전까진 죽을 고비를 수없이 겪었을 거야.
근데 아까 선생님이 김영자 씨 하고 불러주시는데 눈물이 날 뻔했지 뭐니.
눈물이? 왜?
그게 말이다. 82년을 살면서 누가 나에게 김영자 씨 하고 부른 사람이 없었거든. 젊어서는 애들 엄마, 누구 마누라, 할머니 그렇게 불렀는데 아까 선생님이 김영자 씨 하고 불러주시니까 나도 이제 사람 대접을 받는다는 생각이 들었어.
아, 고모.
얼마나 좋았던지.
그러게, 고모 진짜 좋았겠다.
아, 어르신! 어르신, 잠깐만요.
아, 동대표가 웬일이시오?
네. 아이고, 아, 어디 다녀오세요?
네, 시장이에요.
네. 아니, 이번에 우리 단지에 한글 공부방이 생겼어요. 그래서 어르신 공부방에 오시라고요.
한글 공부요? 내가 왜 한글 공부를 해요?
어르신 한글 모르시잖아요.
나는 지금 중학교 공부를 하고 있는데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거요?
네. 중학교요? 한글 공부를 하셨다고요? 그동안 한글을 다 깨우치시고 중학교 공부를 하신다고요? 아니, 어떻게.
어떻게 뭐가 어떻게 해요? 내가 맨날 아침마다 가방 메고 나가는 거 못 봤어?
아, 저는 몸이 많이 편찮으셔서 매일 병원에 가시는 줄 알았지 공부하러 가시는 걸 몰랐어요. 아유, 그러면 한글 교실 못 나오시겠다. 아, 그럼 어르신, 어떻게 시간 좀 내서 우리 공부방에 한글 선생님으로 좀 와주시면 안 될까요?
내가 선생님으로요?
아니, 어르신께서 선생님으로 나와주시면은 더 본받아갖고 더 열심히들 잘할 것 같아서요. 선생님 어떻게 안 될까요?
내가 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고 답을 줄게요. 요즘 중학교 공부를 하고 있는데 너무 어려워서 시간이 될 수 있을런지도 모르겠고 생각해보고 답을 줄게요.
정말 약속하신 거죠? 자, 여기, 그거 보시고 좋은 소식 주세요.
요즘 네. 예.
어? 고모네. 고모, 벌써 학원 다녀오셨어?
얘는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오늘이 토요일인 걸 몰라? 세월 가는 걸 모르는 걸 보니 뭔가 바쁜가 보네.
토요일? <laughs> 오늘이 토요일이지. 요즘 고모 내가 건망증이 심해졌나 봐. 아니, 고모 왜? 나한테 볼일 있으셔요?
다른 게 아니고 조금 전에 관리실에서 다녀갔는데.
관리실에서? 아, 뭔 문제가 생긴 거야?
그게 아니고 글쎄 나보고 한글 선생을 해보면 어떻겠냐는 거야.
한글 선생? 그게 무슨 말이야? 고모더러 한글 선생을 하라는 게.
우리 아파트에 한글 공부방이 생겼는데 나보고 배우러 나오라는 거야. 그래서 나는 중학교 공부를 하고 있다니까 그럼 한글 선생님이 되어달라는 거야.
어머, 고모, 그럼 하겠다고 해. 와, 우리 고모 이제 김영자 선생님으로 불러야 되겠네. 김영자 선생님.
아이, 조용히 해. 남들이 흉보겠다.
아니, 누가 우리 고모를 흉봐. 우리 고모 정말 대단해. 1년 만에 6학년 과정 마치고 중학생이 되고 선생님이 되셨으니 이젠 다른 분들께 기쁨을 선물해요.
이게 모두 다 네 덕이야. 그때 네가 적극적으로 복지관에 데려다주고 응원해줘서 80년 한을 풀게 됐잖니. 고맙다. 너는 내 인생의 선물이야. 귀한 선물.
고모, 나랑 전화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얼른 관리실에 전화해봐요.
그래, 그래, 고마워. 그래, 들어가. 여보세요? 동 대표죠? 저예요. 301호 김영자.
연필. 연필 좀.